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흥덕궁 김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.
예.
저도 이제 뭐 운전을 하고 다니는 사람인데 뭐 언젠간 저도 차를 바꿀 거잖아요.
예, 예.
그럼 이제 차를 이렇게 바꾸거나 할 때 고사 같은 걸 꼭 지내야 하나요?
안 지내는 것보다 지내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은 새 차를 샀을 때도 그렇고요. 특히 중고차 같은 걸 사잖아요. 그러면 어떤 사람이 어떻게 해서 팔았는지 모르잖아요. 그 차가 사고가 잘 나서 팔았는지 아니면 그 차 타고 다니던 사람이 돌아가셔서 팔았는지 그런 걸 모르잖아요. 그렇게 되면 특히 이제 나쁜 것 때문에 파는 차를 잘못 사게 되면 그 운이 새로 사는 사람한테 올 수도 있거든요. 그 차 안에 그 돌아가신 사람의 운기가 있다든지 그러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귀신이거든요. 예, 그럴 경우에는 그냥 그거 차를 타고 다니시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.
그럼 이제 그 차를 이렇게 고사 지내는 방법에 관련해서 뭐 인터넷에 올라온 막 이제 바퀴에 뭐 막걸리 붓고 막 이런 이제 그 작업들이 있잖아요.
예. 예, 예. 예, 예.
이게 선생님께서 봤을 때는 정확한 작업인가요?
<clears throat> 밖에다 뿌리면 안 돼요. 그러면 어, 저기 차에도 대감님이 계시거든요. 술이 취해서 왔다 갔다 한다고 해갖고 밖에는 뿌리면 안 되고 바퀴 바깥으로 뿌리라는 거지. 술은 올리는 거는 맞아요. 올리고 그 안에 대부분 저기 이렇게 보면은 자 가르쳐주는 보사님들도 보면은 안에서 팥을 좀 뿌리라 그러거든요. 팥을 뿌리고 나서 하루 이틀 있다가 그거 다 치우고 그거 어, 타고 다니라고 하긴 해요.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부적을 그래도 몸에 차 사고 안전부 있잖아요. 그거를 해갖고 이렇게 걸어갖고 이제 놔두는 엔진 있는 데다가 놔두는 칸이 있잖아요. 거기 거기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고사는 지내는 게 좋고요.
음, 어,
고사 형식은 뭐 간단하게 여러 이제 여러 보사님들이 이렇게 유튜브 방송에서 나오는 거 보니까 각각 다 조금씩은 틀리더라고요. 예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차고사는 간단해, 간단하게 지내고 어, 부적을 해서 넣어갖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
음. 선생님, 그럼 이제 아까 좀 전에 중고차 말씀도 이제 해주셨잖아요.
예, 예.
새 차랑 중고차랑 뭐 이렇게 고사 지내는 방법의 차이가 있을까요?
약간 있어요. 새 차는 새로 나왔기 때문에 원래 집 같은 거를 새로 뭐 아파트가 됐든 새로 집을 지어서 가면은 동토가 난다는 말이 있잖아요. 새 차 같은 경우는 동토가 나갖고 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고사는 조금 틀리고 부적도 조금 틀려요. 그냥 차 안전부하고는 조금 틀려요. 사고 안전부하고는요. 예.
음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이제 지금까지 자동차 이제 구매와 관련해서 고사를 꼭 지내야 할까라고 이제 제가 질문을 드려서 이제 대답을 해주셨는데요.
예. 예. 예, 예.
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차고사 같은 경우는 저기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교회식으로 지내시더라고요. 보니까 새 차 사갖고 오든지 중고차 제가 봤거든요. 지인 중에서. 그랬듯이 어, 안 지내는 것보다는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